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적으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들보다 더 싫어하고 또 더 부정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있지 않는, 그게 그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특별히 유다 백성들이 가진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니까 그게 너무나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그게 저들의 마음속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복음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그들이 가진 기본적인 편견과 기본적인 선입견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 말씀을 받아들여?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 내막을 알고자 하여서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렇게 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보니까 그들이 말씀을 정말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위해서 뭐 합니까? 성령 받기를 기도해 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받고 그들의 마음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안수할 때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 나름대로의 선입견이나 편견들이 있습니다. 그 선입견과 편견은 뭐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닙니다. 어떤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 전부를 해석할 수는 없죠. 그런데 지내보고 또 만나보고 또 일들을 보고 또 펼쳐지는 상황을 보고 또 일을 보고 그 사람을 보면, 아, 이렇게 저 사람 때문에 흘러가는 거구나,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우리는 어떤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편견은 나중에는 판단이 되고 또 그 판단은 나중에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은혜 받기 힘든 사람이야 라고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방향까지 나아가게 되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사마리아를 향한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임하셨고 그들의 마음의 밭을 여셔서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하셨고 그 열린 마음 위에 안수하여서 성령 임하는 사건까지 임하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과 편견, 마치 이 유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제한하고 우리도 막아서 있는 그 편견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은혜를 기대하는 눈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나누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에는 은근히 그런 마음들이 좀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전하면은 좀 받아들일 것 같아. 아니면 어떤 사람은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가 미리 결정할 때가 많단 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우리가 먼저 판단하고 생각하고 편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고 전해질 때 그 마음의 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부분들을 좀 열어놓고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먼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본문에 마술사 시몬이 등장하는데요. 사도들이 안수하고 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사람이 나도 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하냐면 돈을 주는 거예요. 사도들에게. 돈을 주면서 나에게도 이 능력을 달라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러한 모습을 볼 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돈을 주고 살 줄로 생각했다라는 것은 너는 결국 이 돈으로, 이 은으로 너가 망하게 될 거다. 그게 이십 절 말씀이에요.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십구 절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해주십시오. 나도 그것 좀 주십시오. 그러면서 돈을 내민 거죠. 그때 이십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너의 은과 너가 함께 망할 것이다. 자, 이것이 왜 문제인가? 이게 시몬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를 이십일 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 왜 바르지 못합니까? 이 도에는 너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근데 돈을 주고 뭘 받고 싶어요? 그냥 능력만 받고 싶은 거예요. 이 시몬은 왜 능력을 갖고 싶었냐? 그건 앞에 어제 이제 본문인데요. 구절에 보면 시몬이 어떤 사람인가를 이해를 해야 돼요. 구절에 보니까 시몬을 이렇게 표현해요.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어떤 자라고 해요? 큰 자라고요. 자칭 큰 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뭐를 통해서요? 마술을 통해. 마술은 속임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속임수를 통하여서 일들을 드러내가지고 스스로 큰 자인 것처럼 드러내는 거예요.
스스로를 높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속여서라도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십 절에 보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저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 라고 말하는데 사실 시몬은 속이는 능력인 거죠. 그러면서 뭘 얻고 있어요? 나는 큰 사람이야. 와, 저 사람 정말 대단해 라는 걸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남들 앞에 이 높임 받고 크다라고 인정받는 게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속이는 그 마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인 것처럼 살아왔어요. 그런데 사도들을 보니까 진짜 능력이 저들에게 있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돈을 주고 그걸 얻고 싶은 거예요. 왜 얻고 싶을까요? 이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복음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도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걸 받아서 능력 있다라는 큰 자라고 하는 그 자리에 계속해서 그것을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돈을 주고 뭐만 가지면 돼요? 능력만 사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너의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 그래서 이 시몬에 대해서 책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시몬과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몬은 마술을 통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데 우리는 마술이 굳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말을 통해 마치 그럴듯하게 우리를 꾸며서 그럴듯한 사람인 것처럼 만들어서 자칭 큰 자라고 칭송을 받고 높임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과 말씀과 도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그러한 인정과 높음과 그런 위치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것만 얻고 싶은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돼요. 남들이 볼 때 와, 저 목사 대단해. 그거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관계이냐, 그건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큰 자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큰 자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칭송하면 되는 거예요. 실제로 나에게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나에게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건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높여주고 인정해주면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한다고요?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 이십일 절이죠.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너는 관계도 없고 분깃도 될 것이 없다. 그런 자칭 큰 자라고 부름받고 높임받으면 그걸로 충분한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와 깊은 은혜는 무관한 그런 삶을 오늘 본문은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사마리아에도 말씀을 받아들일 마음이 있다고? 라고 하는 그들이 먼저 가졌던 선입견과 편견, 아니 그곳에도 성령이 임할 수 있나? 라고 하는 생각.
하나님께서 그곳에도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으로 저 사람은 이럴 거야, 저 사람은 이만큼이야, 저 나라와 저 민족은 이 정도지, 저 지역은 이럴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이 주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그건 하나님께서 해나가실 일이고, 베드로와 요한이 나아갔던 것처럼 또 수많은 흩어진 자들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 자칭 큰 자라고 부름받고 살아가고 싶었던 시몬처럼 우리도 사람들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고 실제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는 없는데 사람들로부터 칭송받는 것을 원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사람들 앞에서 그냥 인정받고 존경받고 칭찬받는 목사나 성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적으로 우리가 믿음의 관계를 잘 만들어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과 능력을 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